안녕하세요. 단양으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오늘 날씨 막 구름도 꼈다가 해가 나왔다가 이러다가 구름들이 뭉쳐가지고 소나기 내리는 거 아닐지 모르겠네. 어쨌든 뭐 소나기 내리면은 가방에 이런 비닐 같은 거 하나 갖고 다녀요. 소나기 내리면은 뒤집어 써야 되거든요. 어휴, 집 좀 보세요. 집이 단순하긴 한데 잘 지었네. 이 층을 테라스를 만들어 가지고 딱 나와가지고 그냥 커피 한 잔 딱 손에 잡은 다음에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또 풍경을 보면은 좋죠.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도 밥 좀 먹고 살다 보니까 풍경을 중시해요. 옛날에는 밥상 조망권이 중요하지 뭐 풍경이야 뭐 그냥 뭐 하나도 신경 안 썼잖아요. 요즘엔 뭐 풍경이 중요하죠. 밥상 조망권보다는 풍경이 중요한 시대가 됐다. 주변 풍경이 괜찮죠. 점점 점점 점 먹구름이 몰려오는 게 어째 진짜 비라도 쏟아질 것 같기도 하고. 아, 어쨌든 풍경은 괜찮네요. 좀 바람이 시원해요. 바람이 불고 그러면 또 비가 올 징조이기도 한데 또 저 끝까지 한번 걸어가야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